주님은 나의 최고봉 4월 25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최상의 상태를 우상으로 만든다면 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주의 일을 감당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때는 상황이 허락하든지 허락하지 않든지 모든 상황 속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자는 이 말씀을 더 깊게 해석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적용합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영적으로 충만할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그 충만함이, 은혜 충만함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적인 충만함이 느껴지지 않으면 기다리면서 충만할 때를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그렇게 하는 것이 게으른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이 최상의 상태를 우상으로 만든다면 입니다. 여기서 최상의 상태란 무엇일까요? 내가 영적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때, 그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상태만을 추구하고 그 상태에서만 주의 일을 하려고 한다면 그것을 우상으로 만드는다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죠. 오늘 묵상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때를 얻지 못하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때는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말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우리가 하고 싶든 아니든 기회를 살리라는 말씀입니다. 만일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하면 우리 대부분은 끝까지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병약해져서 초자연적인 영감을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지니고 있다는 증거는 영감을 받았다고 느끼든 아니든 자신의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사역자들이 빠지는 가장 큰 함정은 자신의 예외적인 영감의 순간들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당신에게 영감과 통찰의 순간을 허락하시면 당신은 나는 이제 하나님을 위해 항상 이런 상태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항상 그런 상태로 머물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들은 순전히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당신이 선택한다고 해서 그러한 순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당신이 예외적이고 영감의 최고 상태에만 머물려고 하면 당신은 하나님께 견딜 수 없는 귀찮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의식할 수 있는 예외적인 영감을 주시지 않으면 당신은 결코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최상의 상태를 우상으로 만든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서 멀어지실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주께서 맡기신 가장 가까운 책임을 행할 때까지, 또한 주께서 허락하신 예외적인 드문 순간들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는 것을 배울 때까지 돌아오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멘. 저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면서 많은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하루하루 글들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글로 저를 때로는 찔러주시고 깨트려주시고 또 만져주시고 또 내 안에 더러운 부분들을 씻겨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를 누리고 또 영상으로 이렇게 전파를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 임재하시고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을 제가 느낍니다. 문제는 항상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 공간 위에가 카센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내려고 할 때마다 갑자기 공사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다가 중단되고 또 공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10분 영상을 찍는데 1시간, 2시간 그렇게 걸릴 때도 있습니다. 또 우리 아이가 코로나 상황 가운데 어린이집을 못 가고 있으니까 제가 영상을 찍으면은 또 방 안에 들어가서 조용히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아이가 참지 못해서 이제 소리도 지르고 또 여러 가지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영상을 찍다가 멈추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은혜가 사라지고 내 안에 조급한 마음이 생기고 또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이런 상태로 이 은혜로운 영상을 이렇게 계속 보내야 되나, 그런 갈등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글에 보니까 항상 우리가 은혜 충만한 경험으로 주의 일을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잠시 내게 주시는 은혜 체험입니다. 그 순간의 은혜 체험에 매달려서 그 상태만 머무르려고 하면 일반적인 상태에서 우리는 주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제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길 권하면 몇 번 묵상하고 이 글이 너무 깊이가 있으니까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내 마음이 복잡해서 이것들을 읽을 만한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렇게 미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영적으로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을 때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론 준비가 부족해도 내 심령이 완전 영적인 충만함 가운데 있지 않았어도 그 상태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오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 사역자들이 빠지는 가장 큰 함정은 자신의 예외적인 영감의 순간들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당신에게 영감과 통찰의 순간을 허락하시면 당신은 나는 이제 하나님을 위해 항상 이런 상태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항상 그런 상태로 머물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들은 순전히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당신이 선택한다고 해서 그러한 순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순간들, 영적인 충만한 상태는 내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상태에 머물려고 다른 것들을 내려놓고 그 상태만 추구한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오히려 멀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저자는 이 부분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당신이 예외적인 영감의 최고 상태에만 머물려고 하면 당신은 하나님께 견딜 수 없는 귀찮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의식할 수 있는 예외적인 영감을 주시지 않으면 당신은 결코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의 최상의 상태를 우상으로 만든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멀어지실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주께서 맡기신 가장 가까운 책임을 행할 때까지 또한 주께서 허락하신 예외적인 드문 순간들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을 것을 배울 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은혜 충만하길 기다리면서 내게 주어진 가장 가까운 주의 일까지도 멈추고 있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주님과의 만남을 미루고 있는 부분들이 무엇입니까? 내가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내 영적 상태가 내가 보기에 너무 부족할지라도 지금 내게 주어진 주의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과의 만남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다시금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내 마음과 신앙의 상태를 핑계대면서 미루고 있는 주님과의 만남이나 주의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나를 만나주시고 내게 충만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나는 그 충만한 은혜에만 머물며 하나님 그 상태만을 우상으로 삼고 있었지 않았는지 오늘 묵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들여다봅니다. 주님, 때로는 내가 은혜가 없을지라도 충만하지 않을지라도 지금 내게 맡겨진 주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에 힘쓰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시금 내게 영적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면서 또 주의 일을 하면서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내가 영적으로 준비되지 않을지라도 하루하루 묵상하면서 주님과의 만남을 사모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